일주일 동안 혼자 후쿠오카 여행 너 셋째 날 스타트. 여행이란 더 첫 끼로 라멘 먹는 것. 토마토 라멘이니까 건강식임. 오늘은 날씨 좋아서 땡 공원 갈래요. 라멘 먹고 붓기 빼기. 피크닉엔 빈손으로 가면 경찰이 잡아감. 삼십 분 웨이팅하고 들어온 아임 도넛. 진짜 맛별로 다 사고 싶은데 혼자니까 참는다. 남들에 비해 넌 세상 소소한 봉달스. 걸어다니면 귀여운 쿠마몬 만난당. 공원 가는 길에 가고 싶던 카페랑도 눈 마주쳐서 들어와 버림. 하. 카페에서 먹은 푸딩 중 더 이치방 푸딩 됐어요. 커피도 멋지게 내려줘서 더 맛있는 느낌. 왕클! 마실 거 사러 왔다가 한눈 팔림. 오호리 공원으로 갈 예정이었는데요. 엄청난 들판 발견. 지도 안 보고 걷다가 멀리서 보고 더 빙수집인 줄 알고 올라간 곳이 꽃밭이었다요. 꽃 너무 예쁘죠유. 지브리 세상 들어온 것 같아요. 오호리 공원이고 뭐고 여기 그냥 눌러 앉음. 벤치에 앉으면 또 이런 느낌. 맛이 안 날 줄 알았는데 굉장히 달달. 깨울! 먹어볼게요. 팡신팡신 꽈배기 같은 덧 도넛이었은. 근데 이게 뭔 꽃이래요. 짱 크고 색깔 짱 멋져. Anyway, 사람도 없고 여기 너무 좋아요. 꽤나 넓고 앉을 곳도 많아서 한적하게 여유 즐기며 또 멍 때리기 good good. 마이즈루 공원 모란자기학원입니다. 다들 놀러오세요. 가쁜 생맥. 체력 공갈 이슈로 넛 갑작스런 전개. 숙소에 잠시 쉬러 왔어요. 정말로 쉬러 왔다가 생맥이 자기도 좀 넛 마셔달라 해서 어우, 시원하네요. 잠깐 자다가 간단히 배 채우러 목부터 축이고 간단한 만두, 건강한 두부, 조그만 새우만두, 간단한 야식 인정. 오늘도 잘 먹고 잘 놀았당. 내일 투어 가용. 투어 같이 갑시다.